안녕하십니까. 온라인 자판기를 연구하고 있는 호텔천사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칠일 아침입니다. 좀 일찍 왔어요. 오늘은 어, 와서 오늘 아침부터 사실은 어제 좀 쉬었거든요. 어제 쉬, 쉬다기보다는 어제는 어, 처음으로 온라인 일 대일 강좌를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준비를 좀 하고 처음 하는 거라서 피티도 만들고 그분하고 음, 한 세네 시간 정도 온라인 강의를 하고 어, 그리고 저 어제 바로 퇴근했거든요. 그리고 음, 오늘 아침은 <laughs> 조깅도 스킵하고 그랬습니다. 그렇지만 어제 하루 뿌듯하게 지냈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어, 활기찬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일찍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일은 제가 어, 포스팅은 일 번 포스팅은 최소 두 개, 그 다음 네이버 포스팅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어, 작업장, 제가 작업장이라고 하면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작업해 놓은 작업장들이 있어요. 몇 년 전부터 해놓은 거. 그거 수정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그 작업이 좀 오래 걸릴 것 같고, 그 다음에 계속 이야기했던 십일월 벌써 첫째 주가 돼버렸는데 아이허브를 정리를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아이허브 정리를 하고, 그리고 북마크 페이지 수정이라고 하는 것은 음, 제가 매일 이제 매번 제가 만든 이 북마크 사이트에 이제 독립한 지 삼십일, 칠일째라고 이렇게 이걸 노출을 시켰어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더 넣고 싶은 거는 이제 그거죠. 오늘 날짜를 한번 넣고, 그래서 오늘은 며칠이다. 그래서 며칠 지났고, 그 다음에 이 하단에다가 제가 저걸 놓으려고요. 어, 파이팅 할 수 있는 명언이나 오늘의 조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랜덤으로 하나씩 하루에 나올 수 있게끔 해서 어, 저도 인사를 받고 여러분들도 인사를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간단한 것을 한번 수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음, 오늘은 이렇게 정도 하지 않을까, 최소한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오늘이 목요일인가요? 아, 요즘 회사를 안 나가니까 요일을 잘 모르겠어요. 목요일입니다. 오늘하고 내일까지만 하면은 일단은 직장인들은 쉴 수 있죠. 이틀만 더 파이팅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